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솔로몬에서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이 르호보암 때에 이스라엘이 분열이 되어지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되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분열의 과정을 역대하 십 장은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이 분열의 원인은 어디에 있었어요? 르호보암 왕이 아니라 솔로몬 왕 때였어요. 솔로몬이 노년에 이방 여인을 사랑하고 이방 여인을 천 명이나 처첩으로 두면서 우상 숭배가 이스라엘 가운데 들어오게 됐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결국 이스라엘을 어, 이스라엘이 이제 솔로몬 다음 때에 분열되어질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 진행되어져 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 진노는 우리를 어, 거룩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채찍과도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는 돌이킬 수 있어요. 우리가 철저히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주님도 그 뜻을 돌이키세요. 우리의 그 회개를 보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고 용서하세요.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악한 길에서 떠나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했던 건 그것이잖아요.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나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주는 용서하시고 우리를 용납하여 주옵소서 기도했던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어떤 길이든 어떤 악한 길이든 돌이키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세요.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돌이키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면 르호보암이 일 절에 세겜으로 갔으니 되어 있어요. 솔로몬을 이어 르호보암이 왕이 됐어요. 그리고 세겜으로 간 까닭은 이제 온 이스라엘의 어, 온 이스라엘 백성의 지지 아래 대관식을 갖기 위한 것이었죠. 그래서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었더라 라고 기록하죠. 그리고 누가 등장을 해요? 이 절에 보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족속에 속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솔로몬 왕 때에 이 여로보암이 이 그 밀로 망대와 다윗 성을 건축할 때 맡아서 책임을 맡아서 진행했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의 성실함과 부지런함을 보고 인정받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히야의 예언으로 인해 결국 그가 반란하고 그 반란으로 인해 애굽에 도망가 있었다가 이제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되니까 오게 돼요. 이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여러 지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었고 지지를 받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이제 이 르호보암 왕에게 나오게 돼요. 이 제도가 참 우리가 보기에는 뭔가 좀 복잡하죠. 어, 왕이 됐다고 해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왕으로 하나님 앞에서 세움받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지파들의 지지를 받는 이런 형식이었어요. 그래서 다윗 경우에도 먼저 왕으로 세움받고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유다 지파에서 왕으로 지지를 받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지파들의 지지를 받죠. 그렇게 해서 다윗이 왕이 되고 그리고 솔로몬이 왕이 되고 온 이스라엘이 나와서 그를 또 왕으로 세우죠. 그래서 그 왕위가 이제 솔로몬에서 르호보암으로 이어진 거예요. 왕위가 이어지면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의 지지 아래 대관식이 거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의 그 지지 아래 대관식을 거행하기 위해 세겜으로 갔던 것이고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르호보암 앞으로 나오게 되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셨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이렇게 요청을 해요. 왕의 아버지 솔로몬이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가 무엇입니까? 솔로몬의 그 업적을 우리가 앞선 팔 장에서 보았듯이 그의 업적의 많은 부분은 건축이었어요. 이십 년 동안 성전과 자기의 궁궐을 건축했어요. 그게 이십 년이었어요. 그의 통치 사십 년 중에 반은 성전과 <clears throat> 자기의 성을 건축하는 것이었고 나머지 이십 년 동안 수많은 건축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건축에 동원되는 노역, 이것으로 인해 그들이 고역을 겪고 있었고 또 매운 무거운 멍에, 그, 건, 그 건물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그냥 건축이 되는 게 아니죠. 많은 그 자원이, 재정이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세금을 걷어들이게 되죠.
그러다 보니 그때가 아주 풍요롭고 풍성한 시대이기는 했으나 굉장히 많은 그 통치 후기에는 무거운 세금을 그들이 내야 했어요. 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번영하게 할 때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어, 풍성함을 더하여 주실 때 그때는 문제가 되지 않았죠. 그러나 통치 말기에는 이제 그 앞서서 썼던 한 해의 그 조세가 육백육십육 달란트였다라고 하죠. 그걸 다 채우려고 하니까 통치 후기에는 백성들이 무거운 멍에로 그 조세 부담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가볍게 해달라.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요청하고 있죠. 그때의 르호보암이 어떻게 해요? 당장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삼 일 후에 다시 오라 말하죠. 오 절에 보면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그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심사숙고하기 위함이죠. 사실상 이거는 너무나 잘한 거예요. 삼 일 동안의 시간을 두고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해야죠. 그냥 단순히 그들의 마음에 좋게 해줄 수도 없고 또 단순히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가 심사숙고하며 원로들을 찾게 되어져요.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육 절에 말하죠. 너희는 이 백성을 어떻게 대답하도록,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묻죠. 그러니 그 원로들이 뭐라 그래요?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말해요. 그리고 또다시 그가 젊은 신하들을 찾죠. 팔 절 뒷부분에 보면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하면서 쭉 또 의논을 해요. 이 젊은 신하들은 뭐라고 답변해요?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말하죠.
이 원로들의 대답과 젊은 신하들의 대답은 완전히 상반되는 그런 대답이었어요. 원로들은 백성들을 후대하고 그들을 기쁘게 하고 선한 말로 해라. 영원히 왕의 종이 될 것이다. 원로들은 원로들과 젊은이들이다. 그 특징이 있죠. 원로들은 그 삶의 경험과 연륜을 통해 나온 지혜들이에요. 그러나 젊은이들은 어때요? 의욕과 열정과 욕심으로 덤벼들죠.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원로들은 그 인생을 살아와 보니까 많은 사람들과 부딪혀서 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선대하고 후히 대접하고 그러다 보면 좋은 일이 올 것이다 라는 거죠. 좋게 좋게 가자 이런 거예요. 젊은 신하들은 뭐예요? 열정을 가지고 뭔가 이제 막 나라에서 새로운 왕이 세워졌고 이제 새롭게 이 나라를 개혁하고 열심과 열정으로 하려고 하면 백성들의 말을 다 들어주다가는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 뭔가 새로운 일들을 벌여야 되는데 세금을 걷지 않고 노역을 하지 않고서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무겁게 하고 더 강하게 해야 한다. 이게 젊은 신하들의 주장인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르호보암이 젊은 신하들의 그 주장을 따라서 답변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 결국 이스라엘 지파들이 르호보암에게 등을 돌리게 되고 결국 분열을 일으키게 되죠. 그러나 이게 결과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졌지만 그렇다면 원로들의 말을 따랐으면 괜찮았느냐라는 거죠. 원로들의 말을 따랐으면 분열되지 않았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을 거예요. 역사에는 가정이란 없다 이런 말을 하죠. 만일 이때 이러했다면. 그런 건 없어요. 물론 그렇게 했을 때 뭔가 더 나은 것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과연 원로들의 말을 따르면 나았는가? 이미 솔로몬 왕 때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가 갈라질 것을 결정하셨어요. 그 징계를 내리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조언을 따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원로들의 말은 따르면 분열되지 않았다? 그렇지 않아요. 원로들의 말은 결국에는 뭐예요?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시고 선한 말을 하시면 백성들을 기쁘게 하라라는 거죠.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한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좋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좋게 해야 돼요.
그리고 젊은이들의 말은 뭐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젊은이들의 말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사실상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이렇게 말하니까 오히려 더 강하게 밀어붙여라. 결국 이 젊은이들의 마음에 담겨 있는 건 뭐예요? 기싸움이죠. 여기서 우리가 기가 꺾이면 안 된다. 저 백성들의 원하는 대로 다 해주다 보면 모든 걸 내줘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말하니까 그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면 뭐 멍에를 가볍게 해줄 수도 있고 고역을 줄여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우리가 기싸움에서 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오히려 내 아버지는 무겁게 했지만 나는 더 무겁게 할 것이고 가죽 채찍으로 쳤으니 전갈 채찍으로 할 것이다. 무슨 원리예요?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엄청난 교만함과 자만함이 그 가운데 담겨 있죠. 어떻게 새끼손가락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 자기 자신을 높여놓는 거예요. 원로들의 말도 정답이 아니고 젊은이들의 말도 정답이 아니에요. 무엇이 정답이에요? 하나님을 좋게 해야죠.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 어찌하여야 합니까? 하나님 어찌하여야 합니까? 지금 백성들이 이렇게 나에게 요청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뜻을 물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 주님이 좋아하시는지를 물어야 돼요. 그랬다면 하나님은 뭐가 문제인지를 알게 하셨을 거예요. 백성들을 고역을 덜어주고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는 것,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더 무겁게 하냐 가볍게 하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솔로몬 통치 후기에 우상 숭배하며 이 범죄함이 문제라는 걸 깨닫게 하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삼 일 동안 의논할 게 아니라 삼 일 동안 금식을 선포하고 회개하고 모든 우상을 타파하고 멸하고 정결케 하고 종교 개혁을 단행해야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뜻을 돌이켰을 거예요.
르호보암이 정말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었다면 이것을 무겁게 하냐 가볍게 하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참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를 힘썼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니까 어떤 자기의 이익과 욕심과 이런 것을 가지고 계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원로들에게 물었을 때 그의 반응이 뭐예요? 정말 원로들을 통해 뭔가 지혜를 구하는 게 아니라 팔 절에 보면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왜 버려요? 물어놓고 버리는 이유는 뭐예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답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뭔가 상담하는 것 같지만 뭔가 지혜를 구하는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상의하고 심사숙고하는 것 같지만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듣기 위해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답을 해주지 않으면 그건 잘못됐다 생각하고 또 다른 곳을 찾아가요. 다른 곳을 찾아다니고 찾아다니면서 자기 마음에 드는 말을 해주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자기 마음에 드는 말을 해줄 사람을 찾아다닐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야죠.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돼요. 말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다윗이 쫓겨다닐 때 사무엘을 찾아갔듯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나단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며 돌이켰듯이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야 되고 말씀이 있는 곳을 찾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르호보암은 자기가 원하는 답을 해줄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만약에 원로들이 무겁게 하라고 했으면 무겁게 했을 거예요. 젊은이들을 찾아가지 않았을 거예요. 무겁게 하길 원했고 자기는 많은 세수를 걷어들이고 자기의 이름을 나타낼 만한 어떤 건축물들을 만들기를 원했을 거예요. 그러니 가볍게 하라는 말을 그것을 듣지 않았고 이미 원로들을 찾아가서 물어서 그들이 무겁게 하라는 말을 하지 않으니까 그것을 좋아하지 않고 버리고 젊은 신하들을 찾아가서 이 말을 결국에는 이끌어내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필요한 건 정말 주님 앞에서 겸손히 낮아지고 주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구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답을 듣기 위해 찾아다니지 말고 내가 원하는 답을 듣기 위해 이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저 사람에게 얘기하고 나에게 편들어 줄 사람을 찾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것이라도 돌이키세요. 우리를 향한 어떤 진노와 어떤 징계도 주님은 돌이키시는 분이에요. 죄로 죽을 우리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구원하기까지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어떤 뜻인들 돌이키지 않으시겠어요? 우리를 향한 죄의 그 저주에 대해서도 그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우리는 사람 찾아다니며 내 마음에 맞는 말을 해줄 사람을 찾지 말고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뜻을 구하고 주님 앞에서 주님의 뜻에 온전히 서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 또 내 편 들어줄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지혜를 구하는 척 헤매지 말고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의 뜻을 묻고 주의 뜻을 구하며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주의 뜻을 따르는 자, 하나님께서 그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 때에 솔로몬 때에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을 좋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셨지만 솔로몬 통치 말기에 이제 하나님께 묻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이런 어두움으로 접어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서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뜻에 반하게 행하니까 결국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가 이스라엘 가운데 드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이 모든 전조 증상이 솔로몬 왕 때에 있어 왔고 결국 르호보암에 이어져 가면서 결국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는, 성전은 번듯하게 지어져 있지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지 않는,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지 않는 그들의 발걸음으로 인해 결국 이스라엘은 분열의 길을 걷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 우리는 이것을 통해 배우는 자가 되어져야죠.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가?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의 뜻을 따를 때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케 하시는 은혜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오늘도 주님께 나아가며 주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르호보암이 원로들과 젊은 신하들을 찾아다니며 자기의 마음에 맞는 말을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모습이 이렇지 않은지 세상의 전문가들을 찾아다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상담하면서 결국에는 내 마음에 맞는 말을 찾아 헤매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이제는 주를 향하여 주의 말씀 있는 자리로 나아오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주님께 묻고 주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님 편에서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셔서 주께서 우리를 향한 여러 가지 진노를 돌이켜 주시고 참된 구원과 평강이 우리 삶에 임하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은혜의 해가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되어지길 원합니다. 각박하고 피곤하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인생 속에서 주님, 여러 가지 고민으로 밤잠을 설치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과연 우리가 얼마나 주를 향하였던지, 주의 뜻을 묻고 구하였던지, 잠잠히 주의 말씀 가운데 나아갔던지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우리의 이 발걸음이 없었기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허덕이며 방황했던 우리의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품에 안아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 안에서 힘을 얻게 하시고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뜻을 구하며 그 뜻 가운데로 행하며 주님 나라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온 마음이 주를 향하게 하시고 온 영혼이 주를 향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